어, 화성 성곽길이라고 있습니다. 그 화성 성곽길은 한 산과 그리고 물길을 따라서 걷는 곳인데요.
네.
그곳에는 이야기거리도 많고요. 그리고 역사도 깊고 그리고 다양한 먹거리도 많은 곳이라서 걷기 좋고 또 하나 출발지와 도착지 같은 원점 회귀 코스입니다.
네.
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도 상당히 편리합니다. 그리고 또 걷다 보면 피곤해지잖아요.
예.
여러 가지 카페도 많고요. 맛집도 많으니까 가서 커피 한 잔 나누시면서 시간을 보내셔도 아주
어어어.
아니 여기 젊은 친구들도 요새 많이 가더라고요.
좋습니다. 맞습니다. 그래서 사진 찍기도 너무 좋으니까요.
네.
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.
네.
선생님은 원래 그렇게 날씬하셨어요? 아니면 여행하면서 걸으면서 날씬해지셨어요?
아, 원래 조금 마른 타입이었는데요. 제가 걸으면서 허리가 많이 좋아졌어요.
아.
김재원 아나운서는 원래 마르셨어요?
또 건강해.
걸으시면서 마르시게 되셨어요?
아, 저 원래 뚱뚱했어요. 한때 100kg에 육박했어요.
어, 어,
오.
네네.
걸으면서 관리하시는 거예요?
네네.
어, 네.
근데 먹고 살려고 이렇게 됐어요. 네, 아 오늘 덕분에 좋은 겨울 여행지 추천받아서 아마 이번 주말에 힘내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 예, 한번.
네, 아울러 강원 청소년 동계올림픽도 함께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